안녕. 오늘 저기 저렇게 룩북 촬영을 했거든요. 오늘 할 게 엄청 많아가지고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합니다. 저녁에는 네일샵 예약을 해가지고 네일 받으러 갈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지? 요즘 무신사 불프 기간이어가지고 저도 뭐 더 살 거 있나 하고 둘러보다가 너무 제 스타일의 blanket을 발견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웃긴 거는 요거는 할인 안 해. 맷 앤 멜이라는 브랜드거든요. 음흠. 저 색감이 너무 너무 제가 좋아하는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헉, 진짜 예쁘다. 음. 이런 blanket입니다. 담요 느낌이라기보다는 되게 얇은 천으로 되어 있거든요. 벽에 이렇게 걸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이불 위에 올려놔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오! 와! 속이 그냥 뻥 뚫려 있어요. 김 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탈착할 때 너무 힘들지 않나요? 이게 다 막 붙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아무도 따라하지 못하게 콤비라는 거를 진짜 보여줘야겠다.
네일샵을 좀 저녁에 예약했어가지고 여태 편집을 좀 했고요. 너무 추워서 나가기가 싫으네. 짜잔! 네일 받고 왔습니다. 제가 네일을 한 적이 많진 않지만 제가 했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기다리던 택배가 저번에 조가씨 팝업 가가지고 운동화 사고 싶었는데 그때 품절이라서 못 샀었잖아요. 그래가지고 pre-order 풀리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었거든요. 시월 삼십일인가? 그때 주문을 했었던 것 같은데 거의 한 달이 다 돼서야 왔어요. 이게 조가씨랑 리복 콜라보 제품이라서 박스는 이렇게 리복 상자에 오네요. 그때 팝업에서는 사이즈가 이백사십부터 나와가지고 저한테 조금 컸었거든요. 근데 pre-order 주문할 때는 이백삼십 사이즈도 있길래 어, 이백삼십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열어볼게요. 짜잔! 예쁘죠? 이게 카키인가 브라운 컬러도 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요 실버 컬러로 포인트 들어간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레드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앞에 지퍼 디테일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음, 너무 예쁘잖아. 이런 신발입니다. gorpcore look이나 street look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룩북 찍을 때도 많이 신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지금 더현대에서 밀로 팝업하고 있어가지고 그 초대장을 보내주셨거든요. 우와, 너무 귀여워. 이십삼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주말이기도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음. <laughs>
킹받아. 뭔가 킹받아.
제가 물결 고데기 하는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댓글 보니까 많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살짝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영상을 따로 하나 만들까 했는데 제가 그렇게 고데기를 잘 하지도 않고 크게 꿀팁이 없어가지고 그냥 요 브이로그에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고데기는, 고데기 정보는 자막으로 달아놓을게요. 원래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거의 십 년을 쓴 고데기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최근에 망가져가지고 요거를 새로 구매했습니다. 고데기를 안 하면 딱 요런 상태예요. 아주 지멋대로 뻗쳐있는 요런 상태고요.
저는 요 집게핀으로 이렇게 나눠주면서 고데기를 합니다. 일단 저는 한 세네 번에 나눠서 고데기를 하고요. 귀 밑에 정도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집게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일단 열을 한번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웨이브를 넣습니다. 약간 갓 파마했을 때 빠글빠글한 느낌 말고 이렇게 좀 풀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그냥 진짜 대충대충 해줍니다. 그리고 어차피 안에는 잘 안 보여서 그냥 컬만 잘 들어갔는지만 봐줍니다. 딱 요 정도 양으로 나눠서 하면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잘하고 있군. 그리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여기를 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했으면은 바로 옆에는 또 이렇게 시작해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걸로 시작을 하면은 요 바로 옆에 부분은 이렇게 안쪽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컬이 너무 겹치지 않게 좀 더 섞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맨 위에 한 요 정도는 가장 겉에 부분이라서 좀 더 신경 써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 윗부분을 해줍니다. 맨 윗부분은 컬 넣는 건 똑같은데 조금 더 가닥가닥 나눠서 적은 양으로 컬을 넣어줍니다. 맨 윗부분이 부자연스러우면 그냥 다 부자연스러워져서 맨 윗부분을 제일 자연스럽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컬을 다 넣어주고 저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정수리 부분이 항상 이렇게 눌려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눌려있으면 머리숱도 뭔가 없어 보이고 조금 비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부분만 살짝살짝 찝어가지고 좀 살려주거든요. 특히 이 앞머리랑 딱 경계지는 이 부분을 좀 살려줍니다. 이렇게 한 가닥씩 찝어주면서 조금 더 컬을 넣어줘도 되고 그냥 이 옆에 머리 보면서 너무 일정하다 싶은 부분에 또 한 가닥씩 잡아서 컬을 조금 다른 방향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가닥씩 다르게 주면은 조금 더 잘 섞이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끝입니다, 여러분. 딱히 별게 없죠?
귀엽다.
귀엽다. 아, 이게 다 달려있네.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네가 좋아하게 생겼다.
<laughs> 와.
신기하다.
아, 귀엽다. 이쁘다.
너무 찰떡 아니야? 나랑?
얼마야, 그거?
팔만 팔천 원. 너무 잘 어울려.
귀엽다. 오빠 원하는 거 말해. 택배가 조금 쌓여가지고 언박싱 타임. 글렉에서 이렇게 러그 두 개를 보내주셨는데 제가 고양이들 가고 나서 안방에 있는 저 러그를 좀 바꾸고 싶었거든요. 참깨가 아주 난리 쳐놓은 러그여가지고 엄청 부들부들해요. 음, 제 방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이거는 살짝 더 크기가 작고 동그란 모양이라서 저기 거울 보는 데 앞에 놓으면 딱 잘 어울리겠다. 이것도 예쁘다. 블랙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리트리버 클럽 제품이고요. 이렇게 머플러랑 장갑 그냥 선물로 갑자기 보내주셨어요. 길이도 되게 길고 폭도 엄청 넓어가지고 목에 이렇게 둘둘 감싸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거든요. 소재도 엄청 부드럽고 어느 룩에나 좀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제품입니다. 장갑은 한쪽에만 이렇게 브랜드 로고 라벨이 붙어 있고요. 이렇게 같이 하니까 되게 세트 같네요. 장갑은 이렇게 엄지랑 검지 쪽에 뚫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밖에서도 핸드폰 막 할 수 있는 그런 핑거 홀 디테일이 있고요. 그냥 검정색 패딩 하나 입고 이렇게만 착용해줘도 겨울에 진짜 폭닥폭닥한 느낌으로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거는 안도바이 핸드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렇게 뽀실뽀실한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 뜨개 모자예요. 이거는 제가 배송 받자마자 <laughs> 뜯어가지고 한번 착용을 했는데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제가 되게 예전에 모자 소개 영상에서 이 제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여기 이름이 후아후아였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에서도 후아후아 제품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후아후아가 리뉴얼 되면서 브랜드명을 안도바이 핸드로 바꿔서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같은 제품이에요. 이것도 제가 진짜 잘 쓰고 다녔거든요. 이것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아동원화셀에서도 제품을 조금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 겨울 룩북에서 이렇게 풀착장으로 보여드릴 거여가지고 이거 니트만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런 블루 블루 컬러의 니트 집업입니다. 아동원화셀이 십이월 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자사몰에서 season off 할인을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제가 요즘 정말 관심 있게 보는 브랜드여가지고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two-way 지퍼라서 이렇게도 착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받은 지 꽤 됐는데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아직도 안 뜯고 있었거든요. 네, 로이비라는 곳에서 제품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짜란! 이 패키지가 진짜 너무 예쁘게 되어 있다. 이렇게 핸드크림이랑 향수 보내주신 것 같은데 요즘 또 날이 건조해서 핸드크림 진짜 많이 쓰는 계절이잖아요. 음, 너무 좋아.
음, 그렇게 막 부담스럽게 강한 향도 아니고 되게 은은한데 사람 기분 좋아지는 그런 향입니다. 너무 예쁘잖아. 이렇게 아주 <laughs> 영롱한 디자인이고요. 이것도 피오니의 화이트 머스크 향이에요. 음, 음, 음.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이거는 피스메이커 목도리고요. 간단하게 언박싱 하려고 그랬는데 은근 많네요. 이거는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이게 완전 귀여운 포인트인, 그냥 대충 이렇게 둘러만 줘도 굉장히 귀여운 제품입니다. 너무 귀여워. 이게 다 뭐냐면요. 다 여러분들 겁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제가 직접 이벤트를 살짝쿵 준비해봤습니다. 더보기란에도 적어놓겠지만 총 다섯 분 추첨해서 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딱 보다시피 상자가 꽤 크거든요. 약간 랜덤 박스 느낌으로다가 준비를 해봤고, 이 박스 하나에 이제 겨울 아우터 하나씩 들어가고 크리스마스 웨이퍼 요거 이렇게 세트로 팔길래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하나씩 넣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머플러도 하나 들어가는데 이 제품이거든요. 이 체크 패턴 색 조합이 너무 흔하지 않으면서 데일리하게 매기 좋을 것 같아서 컬러도 딱 다섯 가지 있길래 랜덤으로 담아봤습니다. 이 머플러도 진짜 예뻐요. 요거는 제가 작년에 위켄더스에서 선물로 받았던 크리스마스 핫팩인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겨울에 안 쓰고 집에 약간 소품처럼 이렇게 진열해 놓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마침 크리스마스기도 해서 요 핫팩도 하나씩 넣어드릴게요. 뭔가 더 더 더 챙겨드리고 싶은데 제가 구매한 상자에 요것만 넣어도 아주 꽉 차더라고요. 그래도 올해 여러분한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나름 알차게 담아봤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폼 작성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되는데, 댓글은 그냥 제가 <laughs> 보면 기분이 좋아져서 그냥 형식적으로 넣은 거니까 진짜 고민 너무 많이 해서 적으실 필요 전혀 없고요. 단어 하나만 적어주셔도 되니까 그냥 진짜 간단하게 하고 싶은 말, 생각나는 말 그 정도만 적어주셔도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 고민해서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드립 날리셔도 되고. 아무튼 여러분 이제 곧 크리스마스고 올해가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다들 연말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